글을 쓰고 있는 저는 둘째 며느리입니다. 시부모님 두 분이 같이 일을 하고 계시는데 봄과 여름에 식사도 제대로 챙겨 드실 시간이 없을 만큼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일을 하고 계십니다. 눈을 뜨면 바로 일을 하시고 때 되면 식사를 간단히 챙겨 드시죠. 일이 끝나고 나서 집에 오면 피곤해서 다른 일은 못하시고 바로 씻고 주무시는 그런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한 시간 삼십 분 거리에 살고 있는 제가 한 달에 두 번 정도 밑반찬을 만들고 설렁탕과 육개장 같은 국을 포장해서 시댁 냉장고를 채워드리곤 합니다. 이건 누가 강요한 게 아닌 제가 자진해서 좋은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충분히 일을 그만두고 쉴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자식들에게 조금 더 해주고 손주들에게 용돈이라도 챙겨주시려고 힘들게 일하시는 걸 보면 존경스럽고 안쓰럽기도 해서요. 제가 이렇게 시부모님을 챙기니 저희 남편도 친정 부모님께 아들 이상으로 잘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부모님도 저희를 많이 도와주시기도 하고요. 시부모님도 철 되면 몸에 좋은 것들을 저희 친정 부모님께 많이 챙겨주시면서 서로가 서로를 잘 챙기며 지내는 상황입니다. 여튼 이제 시부모님께서 바쁜 시기가 끝나서 시부모님 두 분과 저희 부부 그리고 저희 아이까지 해서 늦은 휴가를 갈 계획이었습니다. 남편이 친정 부모님을 모시고 먼저 다녀오자 해서 이미 다녀온 상태이고 시부모님은 이제 바쁜 일이 끝나셨으니 늦게라도 가자고 계획을 세운 거였죠. 우선은 독채 풀빌라로 성인 네 명과 아동 한 명을 예약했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아주버님께도 여쭤보라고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형님네가 같이 가면 시부모님께서도 좋아하실 것 같았고 저희끼리 시부모님과 여행 다녀왔다는 말을 들으면 형님이 서운해하실 수도 있겠다 싶었거든요. 제 말에 남편이 아주버님께 연락해서 아버지 어머니가 바쁜 일이 끝나셔서 모시고 여행 갈 계획이다. 펜션은 이미 예약을 해놓았다. 인원 추가해서 그 비용만 내면 되니 시간이 되면 같이 가고 아니면 우리끼리 가겠다. 하고 말한 것 같았습니다. 아주버님께서는 남편의 말을 듣고 일단 형님과 상의를 해보겠다 하신 것 같았고요. 이후 형님께서 저한테 전화하셔서는 애들 개학 전이라 가능할 것 같다 하고 말씀하시며 우선 위치와 장소를 알려달라 하시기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리저리 서치를 해보셨는지 애들이 꼭 가고 싶다 했다며 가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인원 추가분은 가서 현장 결제를 하시면 된다. 이번에 장은 저희가 봐갈 테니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될 거다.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뭔가 탐탁지 않은 듯이 그래 알겠다 하고 말씀하시며 전화를 끊으시더군요.
당시에는 별 생각 없이 그냥 그런가 했었는데 어제 다시 연락을 하셔서는 어차피 숙소 비용을 동서네가 다 내는데 그냥 추가 비용도 같이 결제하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뉘앙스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형님네 네 식구 숙소 추가 비용은 저희가 결제할 테니 형님께서 장을 보실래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대답은 안 하고 한숨을 쉬시더라고요. 그 상태에서 질질 끌며 통화를 하다 결국 결정된 거 하나 없이 전화를 끊었는데 오늘 다시 전화해서는 우리가 이번에 여유가 없어서 같이 못 갈 것 같다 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형님의 말씀에 아 그러시냐, 그럼 다음에 같이 가자 하고 대답했더니 한다는 말이 윗사람이 이 정도로 말하면 대충 알아듣고 서로 도와줄 수 있는 거 아니냐, 아니면 일부러 모른 척 하는 거냐 하며 화를 내는 겁니다. 순간 너무 황당해서 그럼 형님 말씀은 저희가 숙소 비용, 장 보는 비용을 전부 다 부담하라는 거냐 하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어차피 우리가 안 가도 시부모님이랑 동선에는 갈 거 아니냐. 그럼 당연히 장도 볼 건데 거기에 조금만 더 추가하는 게 그렇게 어렵냐. 우리 사정 누구보다 잘 알지 않냐 하고 말씀하시는데 기가 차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모든 비용을 반반 부담하자고 한 것도 아니고 부모님 몫과 식비는 저희가 전부 낼 테니 아주버님네 네 식구 숙소 추가 비용만 내라고 했던 건데 그게 그렇게 잘못된 건가요? 아무튼 형님의 말씀에 저도 조금 화가 나서 제가 숙소 비용을 전부 형님께 내라고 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반반 내자고 한 것도 아니지 않냐. 식비도 저희가 다 부담하고 본인 내 식구 숙소비만 내라는데 그 정도는 낼 수 있는 거 아니냐. 그게 그렇게 화낼 일이냐 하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형님과 조금 다투다가 전화를 끊었고 남편에게 이러한 일이 있었다 말했더니 앞으로 형수님한테 전화 오면 받지 마라. 내가 말하겠다 하고 말하더군요. 그러고는 아주버님께 연락해서 형수님이 이러더라. 그래서 우리끼리 갈 거다. 그리고 계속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 거라면 앞으로 어디든 같이 갈 일은 절대로 없을 거다 하고 말했다네요. 사실 아주버님네보다 저희가 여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렇다고 저희가 시부모님께 지원을 더 받은 건 아니었어요. 지원 받은 걸로 따지자면 아주버님네가 더 많이 받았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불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이런 상황에서도 제가 저희가 다 낼게요 하고 말했어야 됐나요? 제가 생각이 짧았던 걸까요? 그냥 우리끼리 갈 걸 괜히 말해서 이 사단을 만들었나 싶어 제 입을 치고 싶은 심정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쓴이는 그냥 시부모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으니까 권하신 거잖아요. 정말 착하네요. 형편에 손이 아래 없다지만 손아래 식구들에게 전력으로 빌붙는 건 염치 없다는 생각이 일도 안 드나 봐요. 그리고 정 돈이 없는데 가고 싶다면 정중히 구걸을 해야지. 그렇게 말했으면 알아듣고 헤아려야지. 라고 투덜대는 걸 보니 꼴에 자존심은 있나 봐요. 엮이지 말고 예쁜 마음 그대로 시부모님과 즐거운 시간 만들고 오세요. 두 번째, 같이 갈 거냐고 물어보길 잘했네요. 형님이 그런 빈대 마인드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 그런 빈대 마인드로는 같이 놀러 못 간다고 명확히 전달도 했잖아요. 짜증나고 열받는 건 형님이 더할 것 같습니다. 쓴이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빈대 붙지 못하고 형님 자존심만 구겼으니까요. 세 번째, 사 인 가족 끼는 게 조금 추가되는 건가요? 장 보는 것도 두 배로 늘겠구만. 진짜 염치가 없네요. 그리고 숙소 추가 비용도 기본 비용보단 덜 나올 건데. 아님 처음부터 여유가 없다. 좀 도와달라. 애들이 너무 가고 싶어 해서 마음이 안 좋다. 다음번에 사정이 나아지면 내가 꼭 갚겠다. 이런 식으로 말이라도 예쁘게 할 것이지 훈계하듯이 지랄을 떨고 있네요. 네 번째, 뭐래요? 염치를 어디다 팔아먹었나? 내 식구 몸뚱이만 달랑 갈 생각이었나 보네요. 쓴이 가족과 시부모님만 가서 쓰는 거랑 형님 가족이 같이 가는 거랑 어떻게 같나요? 사 인 가족이 추가돼서 장 더 보고 숙소 사 인 추가 요금을 더 내야 하는데 왜 어차피 할 일이니 같은 거라는 계산이 되죠. 어른이니 뭐니 지 자신의 시부모님이랑 동급으로 생각해서 쓴이가 받들어 모셔야 하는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나 봐요. 어른이면 왜 어른답게 행동을 못하고 베풀질 못하죠? 진짜 별별 병신들이 참 많네요. 다섯 번째, 차라리 동서한테 애들도 너무 가고 싶어하고 추가 인원 결제만 하라고 한 것도 배려해준 거 알고 있다. 그런데 여유가 없어 그 비용도 부담되니 이번엔 동서가 어르신들 모시고 애 좀 써라. 우린 다음에 합류하겠다. 이런 식으로 솔직하게 말했으면 글쓴이 성격상 조카들이며 시숙내며 다 챙겼을 것 같은데 같은 말이라도 참 얄밉게 하네요. 솔직 담백한 걸 이길 건 인간관계에선 없다고 봅니다.
여섯 번째, 형님이 돈 안 쓰고 빌붙으려다가 실패하니 괜히 심술난 것 같은데 그냥 시부모님만 모시고 가세요. 쓴이도 분명 말은 했고 돈도 어느 정도 부담하라고 얘기했음에도 돈 없다고 안 간다는데 어쩌겠어요. 그 집은 평생에 여행은 없겠네요. 돈 없는데 뭘 하겠나요? 일곱 번째, 안 물어봤으면 안 물어봤다고 염병을 떨었을 겁니다. 잘 물어보셨고 빈대 붙는 것도 잘 대처하셨네요. 남편 대처도 시원하니 좋고요. 아마 같이 갔어도 요금은 추가 요금 정도만 낸 주제에 시부모님께 자기도 효도하는 척 엄청 유세를 부렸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디 갈 때 안 물어보시면 되겠네요. 안 물어봤다고 뭐라 하면 그때 많이 불편해하셔서 이번에는 안 물어보고 제가 알아서 했다고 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무슨 추가 요금이 많아봐야 십만 원 안 바뀔 텐데 너무 황당하셨을 듯 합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